오늘 시편 팔십 편 말씀 가지고 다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사님께서는 수요일 날 어, 헝가리 도착하셔서 헝가리에서 어, 오엠에스 대표 사역 대, 감당하는 대표와 만나서 어, 귀한 일정 어, 마, 마무리하시고 또 폴란드로 또 아홉 시간 이동하셔서 또, 또 다른 사역을 이루어 가실 텐데 우리 목사님 돌아오시는 그날까지 어, 일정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또 우크라이나 난민들에게 필요한 일들 어, 잘 감당하시도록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목사님 계시지 않는 동안 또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님들도 어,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도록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편 팔십 편에 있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 모두가, 이게 민족 모두가 탄식할 만한 일을 경험하고 그 탄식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시편이 바로 이 팔십 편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모두가 탄식할 만한 일은 어떤 것이 있었을까? 어, 이 당시에는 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한 사건, 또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한 사건, 이 모두가 모든 민족이 탄식할 만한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은 둘 중에 정확히 어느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확실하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건의, 사건을 경험하면서 이 시인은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 우리 민족을 구원하여 달라고 또 우리의 민족을 회복시켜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탄원하며 간구하며 소망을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팔십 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간구든 탄원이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한 소원을 이야기하든 아니면 때로는 우리 마음에 어, 속에 이제 우러나오는 그런 한탄의 소리를 표현을 하든 들을 만한 대상에게 하는 것이 맞습니다. 엉뚱한 곳에 가서 아무리 떠들어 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대상에게 정확히, 그러니까 들을 만한 대상에게 초점을 맞추는 일이 중요한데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간구와 탄식의 대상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 방향으로 잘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시인의 요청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목자시여 양떼를 구원하소서라고 나오고, 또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에서는 농부시여 포도원을 구원하소서라는 간구가 나옵니다. 즉 지금 시인은 자신의 지금 힘들고 어렵고 이 민족이 처한 암울한 상황을 어, 양떼와 포도원에 비유해서 어, 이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상황을 이야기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 양떼인 자신들의 상황은 어떠하냐? 여러분 오 절 육 절 말씀에 그 상황이 나와 있는데요. 오 절 말씀을 보면 눈물을 먹고 마시고 있다. 여러분 눈물을 먹고 마시고 있다라는 이 표현 하나만으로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가, 눈물 마를 날이 없는 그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육 절 말씀에 보면 이웃들에게 다툼거리가 되고 비웃음의 상황이 되는, 즉 지금 너무 만만하니까 아무나 와서 이 양떼를 가지고 가겠다라고 오히려 주변의 이웃들이 와서 서로 다투고 있는 그러한 상황. 그래서 아, 저거 내가 맘만 먹으면 아무 때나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그렇게 우습게 보이고 비웃음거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 바로 양떼로서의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입니다. 그 다음으로 포도원인 자신들의 상황이 어떠하냐. 여러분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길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그 열매를 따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담이 허물어져서 아무나 와서 그 포도원에 있는 포도나무 열매를 마음껏 따갈 수 있는, 주인의 보호를 벗어나서 아무나 들어와서 짓밟고 그것을 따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 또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는다 라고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멧돼지는 부정한 짐승, 그래서 이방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들까지 와서 그 땅을 헤집고 열매를 따가고 있는 상황이 바로 지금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은 양떼로서도 포도원으로서도 지금 민족적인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자신들이 처한 이 현실 앞에서, 이 암울한 현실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자신들이 지금 양떼로서 포도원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 힘이 없는 양이자 포도원인 자신들은 그저 주변의 사람들에게 잡아먹히고 짓밟히는 일밖에 남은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을 벗어나고자 이 시편의 저자는 하나님께 간절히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시인은 무엇을 외치느냐? 다시를 외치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 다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 다시 우리의 농부가 되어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양떼에게는 목자가 필요하고 포도원에는 농부가 필요합니다. 양떼가 스스로 자신을 지키고 먹을 것을 먹고 그러면서 사, 개체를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양떼에게는 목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 포도원의 포도나무가 스스로 잘 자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포도나무를 잘 가꿀 수 있는 농부가 있어야지만 그 포도원이 보호받고 그 포도나무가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목자 없는 양은 죽은 목숨과 같고 농부 없는 포도원은 버려진 땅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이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는 이 일이 바로 목자가 없기 때문에, 농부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처했다라고 이 시인은 보면서 하나님 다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하나님 다시 우리의 농부가 되어달라고 간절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목자가 되어주시기를 원하며 지금 이 암울한 상황에 처해 있는 이 양떼들의 소리를 들어달라고 주님 앞에 요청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 절 말씀에 보면 어, 돌아보소서, 굽어보소서, 돌보소서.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고 요청하면서 하나님, 정말 이렇게 짓밟히고 있는 이러한 포도원의 상황을 주님께서 돌아오시고 굽어보시고 돌보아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양에게 목자가, 양에게 목자가 있을 때에 보호와 인도를 받고 또 포도원에 농부가 있을 때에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셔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지칭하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있는데 사 절, 칠 절, 십사 절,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래서 사 절에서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칠 절에서는 만군의 하나님이여, 십사 절에서 만군의 하나님이여, 십구 절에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양과 포도원이 주변의 위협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서는 목자와 농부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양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고 또 포도나무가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 농부와 목자가 어떻게 하면 이 양떼와 포도원을 잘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기술적으로 능력적으로 많은 것들을 가지고, 갖추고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목자와 농부가 힘이 없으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성경 말씀에 보면 아주 많이 자주 나옵니다. 이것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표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표현할 때 쓰는 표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예요. 어원적으로는 이스라엘 군대의 총사령관, 아니 하늘 군대의 총사령관, 그러니까 대장 되신 하나님을 표현할 때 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쓰게 되는데, 즉 목자로서도 농부로서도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로 큰 능력이 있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목자로서 지키지 못할, 인도하지 못할 양이 없고, 농부로서도 지키지 못할 포도원이 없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분, 모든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은혜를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혹시 우리가 지금 이 시편의 저자처럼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 되는 상황에 처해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전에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에서 마음껏 먹고 쉬며 정말 편안하게 누워있는 양과 같은 모습이었고, 또 이전에는 정말 기름진 땅에서 많은 열매를 맺으며 정말 나의 아름다움을 뽐낼 수 있는 그런 포도원의 포도나무와 같은 존재였는데, 지금은 눈물이 마를 날이 없고 이런저런 아픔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 혹시 나의 상황은 아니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될 때입니다.
우리의 삶의 상황이 달라진 것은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거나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목자가 되어주시지 않고 농부가 되어주시지 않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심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나의 농부 되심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고 정말 주변으로부터 짓밟히고 있는 상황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실 때 우리의 삶이 깨어지고 어그러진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의 자리에 들어오실 때 그 중심이 회복되면 그 주변은 저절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되고 회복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보면 주의 손을 얹으소서. 나의 삶에 회복이 필요한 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얹어지기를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는 그곳에 보호와 인도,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하나님, 또 다시라고 이야기해도 우리의 삶의 정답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 시편의 저자처럼 나의 상황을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시고 내가 처한 이 상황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 회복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하나님, 다시 하나님을 외치면서 그 하나님의 전능의 손길이 나의 삶에 얹어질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 다시금 회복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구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